안녕하세요, 블루오션입니다. 이번에는 계속해서 포켓몬스터 불가사의던전 다음 작을 시작해볼 건데요. 이번 포켓몬스터 게임은 초불가사의 던전이라고 불리는 게임입니다. 이 불가사의 던전 게임은 그 포켓몬 마그나게이트와 무한대의 미궁 이후로 나온 포켓몬, 에, 포켓몬 게임인데요. 그 마그나게이트와 무한대 미궁은 포켓몬 오 세대까지만 나왔어요. 근데 이제 새로 나온 포켓몬 초 불가사의 던전은 육 세대 포켓몬까지 나오게 됩니다. 게다가 메가진화까지 있는 걸로도 알고 있고요. 그럼 밑에 스타트 버튼 눌러서 게임을 시작해볼게요. 일단 그 불가사의 던전이 그러는 것처럼 어, 이제 포켓몬을 선택하는가 봅니다. 드디어 라고 나와있네요. 아, 이번 게임도 영어예요. <laughs> 한국어가 없어서요. 나는 드디어 너를 찾았어. 내가 너를 찾기 위해 이곳에 온 거야. 너도 알지? 누가 말하는 걸까요? 누가 말하는 걸까요? 제발 부탁, 제발 부탁이야. 너의 힘을 우리에게 빌려줘. 어, 밑에 스크린은 계속 터치하라네요. 지금 색깔이 바뀌는데 밑에 스크린에 제가 연속으로 터치하고 있거든요. 아, 계속 누, 계속 누르고 있어야 되는구나. 연속으로 아닌가? 연속으로가 아니고 포켓몬 세상으로 들어간다 라고 말을 하는데, 어, 이번 포켓몬 세상은 어떻게 생겼을까요? 우리들의 두 개의 세, 두 개의 세상의 세상을 연결, 연결해주는 그 빛의 길이야. 아, 이게 빛의 길이라네요. 어, 열린 마음과 정직함으로, 정직함으로, 어, 여러 가지 질문들을 완료해줘. 어, 네 안속에서 잠자고 있는 그 포켓몬을 깨우라고 라고 하는데, 어, 아, 그 학교에서 첫 번째 날이다. 첫 번째 날이에요. <laughs> 학교에서 첫 번째 날이에요. 아, 질문이네 지금. 학교에서 첫 번째 날이에요. 당신은, 어, 당신 지금 만난 친구, 당, 당신은 지금 만난 누군가와 친구가 되고 싶습니다. 무엇을 하고 싶나요? 처음 거는, 어, 그들에게 돌아보고, 어, 소-, 자기소개를 한다. 그리고 두 번째는, 어, 그들, 그들이 너에게 말해, 말해줄 때까지 조마조마하게 기다린다 라고 하는데, 전 첫 번째로 할게요. 어, 돌아가지고 소개하는 거.
어, 어떤 재앙이, 재앙이 왔어요. 당신은 지갑을 잊어버렸습니다. 이제 당신은 무엇을 할 거죠? 첫 번째 거는 진정하고, 어, 아, 과, 과거 일을 생각해낸다. 하나, 차례차례 생각해낸다. 두 번째 거는, 어, 지갑을 잊어버린 곳을 그냥 막, <laughs> 막 찾아본다 라고 하는데, 저는 생각하면서 어디서 잊어버렸는지 그런, 그렇게 생각하는 <laughs> 사람, 어, 사람이라서 첫 번째 거를 골랐고요. 세 번째 문제는 네가 가장 좋아하는 빵집에서 제일 좋아하는 빵, 새로운 종류의 빵을 팔기 시작했어. 라고 하는데, 어, 고민 없이 너는 새로운 빵을 시도해본다. 아니면 네가 항상 좋아하는 빵, 빵을 먹도록 한다. 전 첫 번째로 할게요. 새로운 거를 시도해보는 거. 그리고 네 번째 질문. 너는, 어, 두 시간 동안 산을 등산하고 있어, 있었지만, 등산했지만, 너는 아직도 오, 정상에 도착하지 못했어. 너는 기, 기운을 조금 더 내서 계속해서 등산을 할, 한다. 계속해서 등산을 할 거야. 두 번째 거는 포기하고 집에 간다 라고 하는데, 전 첫 번째 걸로 할게요. 결국 시작했으면 끝을 봐야 되니까. 좋았어. 그렇다면, 그렇다면 이제 저녁 시간이야. 너는 배가 무지막지하게 고파. 그리고 너는 먹는 기회 빼고는 아무것도, 아, 다른 거는 생각할, 생각할 수가 없어. 처음에는 모두들 먹을 준비가 될 때까지 기다린다. 그리고 두 번째는, 어, 네가 음식이 왔을 때, 어, 제일 빨리 먹는다 라고 하는데, 두 번째는 무례한 것 같아요. 다른 같이 식사하는 분들에게는. 그래서 첫 번째를 고를게요. 계속해서 질문이 나오네요. 너는, 아, 도화지를 하나 주게 됐어. 뭐 스케치북 같은 거예요. 너는, 어, 바다를, 바다의 사진, 바다의 사진을, 바다의 그림을 그려보, 그리라고 해, 어, 그리, 그리려고 해. 어떤 색으로 만, 하고 싶니? 라고 하는데요. 어, 그 환한 초록색. 아, 여기 열대, 열대 산호가 있는 그런 바다. 그 첫 번, 첫 번째가. 두 번째는, 어, 하늘, 빛나는, 빛나는 파란색. 그리고 아주 맑은 물, 아주 마-, 아주 맑은 바다. 그리고요. 세 번째는, 어, 노을이 졌네요, 바다에. 그래서 그 주황색으로 색칠할 건지, 아니면 아주 깊은 바다라는데, 어, 진한 남색으로 할 건지 고르랍니다. 저는 <laughs> 노을이 아름다우니까 주황색으로 고를게요.
그래, 드디어, 드디어 방학이야. 여행을 떠날 거야. 어떤 음악이 너, 너에게 제일 좋니? 어, 이디엠이 뭔지 모르겠는데 무슨 신나는, 어, 정, 장르의 음악 같아요. 그 첫 번째 옵션이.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어, 가장 최근 음악인데 랩이라 하네요. 그리고 세 번째 거는 친구들과 함께 노래, 노래하는 그런 기분이야. 나는 신났어. 삼바, 삼바를 출, 출 시간이야. 라고 하는데, 어, 랩은 제가 안 듣, 제가 랩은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그냥 첫 번째로 고를게요. <laughs> 이디엠이 뭔지 모르겠지만 다른 것도 잘 내키지 않아가지고, 어, 이제 빛에 거의 다 가까워지네요. 어, 어, 너의 파트너를 제일 잘 설명할 수 있는 단어가, 최고의 단어가 뭐야? 귀여워 아니면 멋있어 라고 하는데 전 멋있어 할게요. 누가, 어, 고민할 시간이, 시간이 있니? 어, 너는 똑똑한 아이야. 어, 아, 너는 그 재미 보, <laughs> 재미를 보기에는 똑똑한 아이야. 너의, 아, 이게 평가네요. 평가가 나오네, 드디어. 너의 기쁨은 다른 사람들을 환하게 만, 웃게 만들어. 매일매일, 어, 매일매일은 네가, 네가 있으면 좋은 날이, 좋은 나날이 되지. 너의, 어, 네 주위에 그 따뜻하고, 따뜻하고, <laughs> 저 단어를 두 번째 단어를 모르겠네. 퍼지라는데 이게 귀엽다는 그런 거예요. 그런 느낌을, 어, 줘. 다른 사람들에게 너가 있으면. 그래서 너는 분명히 여기서 포켓몬을 보여주나 보네요. 마그나 게이트랑 다르게 이번에는 질문을, 우와, <laughs> 포켓몬이 왜 이렇게 많아? 어, 누가 나올까? 안돼, 주리비안 하지마. 어, 뚜꾸리라 나오네요. <laughs> 또 주리비안 할 뻔했는데 무슨 포켓몬, 아, 이번에 와, 저 뒤쪽에 피카츄, 꼬부기, 파이리, 이상해씨가 있겠고, 왼쪽으로는 쟤, 쟤가 누구냐? 치코리타, 부케인, 그 다음에 쟤 리아코, 나무지기, 아차모, 물짱이 있고, 지금 사 세대 포켓몬이 안 보이네요. 물짱이 옆에 팽도리하고, 사 세대가 누구였지? 팽도리하고 토대부기가 아닌데, 어, 모부기. 그래, 팽도리, 모부기, 네, 파이숭이, 불꽃숭인가? 아, 파이숭이가 진화, 진화 포켓몬이죠. 그래서 지금 나온 게 오 세대 포켓몬이고, 아무래도 수댕이 오른쪽에 육 세대 스타팅일 건데, 육 세대 스타팅 포켓몬을 <laughs> 까먹었어요, 제가. 불타입, 물타입, 풀타입이 누구였지?
아, 생각이 안, 생각, <laughs> 생각이 안 나, 지금. 그나, 그나저나, 이번 마그나 게이트 무한대 미궁과 다르게 이번에는 저, 여태까지 나온 모든 포켓몬이 나오나 봅니다. 지금 뚜꾸리가 골라졌는데, 어, 뚜꾸리 하고 싶나, 내가? 솔직히 저는 부케인이나 리아코나 아차모 물짱이나 아니면 팽도리 아니면 육 세대 스타팅을 해보고 싶은데 다른 애 골라보자. 너는 어, 맞다. 저기 육 세대 포켓몬 보이네. 개구마르, 도치마론, 그 다음 푸어코죠. 육 세대 포켓몬. 아, 이거 고를 수 있군요. 일 세대 이상의 파이리, 꼬부기, 피카츄, 어, 얘는 또 까먹네. 치코리타, 부케인, <laughs> 리아코, 나무지기, 아차모, 물짱이, 모부기, 사이송이, 팽도리. 어? 얘 리오르도 있네? 리오르 해볼까? 어, 주리비안, 뚜꾸리, 수댕이. 얘는 도치마론, 푸어코, 개구마르인데, 아, 개구마르도 하고 싶, <laughs> 하고 싶긴 해요. 어, 이상해 씨도 귀엽고, 파이리도, 아, 나 파, 파이리 할까? 파이리 리자몽 만들면, 어, 재미, 재밌는데, 근데 장크로다일도 좋, 제, 좋을 것 같죠? 블레이범도 좋을 것 같고, 아, 이거 고민하기 어렵네. 아, 그리고 얘는 또 나중에 영치코에다가, 아차모 다음에 영치코에다가 번치코, 그래, 번치코도 좋은데? 아, 뭐 그러지? 대짱, 대짱이도, 늪짱이 다음에 대짱이도 마음에 듣고다. 그러면 그냥 전 골랐어요. 물짱이 하겠어요. 어, 얘가 진흙폭탄 있고 물대포 있고, 몰라, 물짱이 할래. <laughs> 얘가 귀여우니까. 어, 이름 뭐라 하지? 아, 아차모도 귀엽다. <laughs> 왼쪽에. 어, 이름 뭐라 하지? 블레이즈라 할게요, 이번에는. 예, <laughs> 저번에는 마그나게이트에서는 스피릿이라 했는데 정령이란 뜻이에요. 그리고 블레이즈는 뭐 불에 활활 타오르다 그런 뜻을 가지고 있어요. 아니다, 얘 물타입이지. <laughs> 제가 아차모 안 좋아. 아니야, 얘는 물타입이니까 뭐로 하지? 어, 조금 좋은 이름을 생각해내야 되는데 지금 제가 머릿속이 하얗거든요. 이름 별명 짓는 거에 대해서는. 어, 좀 물타입에 맞는 포켓몬의 이름을 짓고 싶은데, 어, 아, 그냥 간단하게 그냥 웨이브라고 지어야겠어요. 웨이브가 무슨 뜻이냐면 그 약한 파도 그런 거예요. 그런 뜻이에요. 어, 이 C로 했다 모르고 그냥 웨이브라고 <laughs> 짓겠습니다. 물, 그 물짱이 이름을. 더 귀여운 이름도 있을 것 같은데. 아, 하여튼간에 이렇게 끝내고요. 물짱이를 선택했습니다. <laughs> 결국에 질문한 거 저, 전혀 소용이 없었네요. 그냥 처음에, 처음부터 <laughs> 그냥 포켓몬 골라주게 해주지. 어, 그리고 너와 함께할 파, 어, 너와 함께할, 아, 이, 그, 두껍고 또 가는 이, 이 모험에 같이 함께 해줄 파트너 포켓몬은 또 고르라네. 파트너 누구를, 누구를 할까요? 리오르? 그래. 잠시만, 나, 나 리오르랑 할래. <laughs> 리오르 나중, 아닌데? 나, 아니야, 나 리오르 안 할래. 어, 그렇다면 제가 소중히 아끼는 파트너는 누구야? 라고 물어보는데, 푸오코, 피카츄는 에서 안 할 거고요. 부케인, 아차모, 제가 물타입 포켓몬을 골랐으니까, 어, 한 바퀴 돌아버렸네. 뭐야, 스타팅 포켓몬이 다 없구나. 어, 아, 물타입 포켓몬이 없네요. 다행이다. 아, 그럼 실수로 물타입 포켓몬을 안 골라도, 아, 삼 세대 포켓몬 하기 싫은데. 육 세대 누굴 골라야지? <laughs> 이제 파이, 파이리 고르자. 리, 저 리자몽이 나중에 좋으니까, 아, 파이리 귀여운 애를 골라야 된대. 이상해 씨, 푸오코. 아니요, 저 파이리 고를래요. <laughs> 파이리가 귀여워서. 어, 귀여워 라고 할게요. 어, 파이리가 괜찮니 이름이? 네 라고 할게요. 얘도 별명을 지어줄까? 얘는, 얘는 사람 이름을 좋아하지? 영어 이름. 음, 아, 지금, 아, 그게 귀찮아. 안 할래요. 아, 여러분 죄송합니다. 제가 사람 이름 생각했는데 그냥 파이리로 납득해. 어차피 진화하게 되면 또 이름 제가 별명 지어줄 수 있으니까. 그래가지고 불짱이하고 파이리로, 어, 저의 모험을 시작해 보겠습니다. 이제 갈 시간이야. 포케, 니, 포켓몬 세계가 기다리는 그 세, 그곳으로 너의, 너의 정말로 거대한 모험은 곧 시작할 거야. 이렇게 구멍으로 또, 또 떨어지네요. <laughs> 불가사의던전 게임에 항상 그런 것처럼.